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가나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더 운정 똘똘한 한채 의향 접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요.
네.
똘똘한 한 채가 뭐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
청약에 미당첨되셨거나 청약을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현대에서 똘똘한 한 채 참여 의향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당첨되신 분은 해당 사항이 없는 거네요.
네. 당첨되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으시겠죠?
네.
네, 저희가 12월 2일부터 현대에서 지금 이거 의향 접수를 받고 있잖아요.
의향 접수를 네네.
그 기간이 어떻게 돼요? 의향 접수 기간이?
네, 12월 2일부터 12월 13일까지 의향 접수를 받고 있는데요.
네. 네. 네.
4시까지 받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의향 접수를 하시고 나서 그 이후에 일정은 어떻게 돼요?
네, 일단은 의향 접수는 힐스테이트 더 운정 공식 홈페이지에서 접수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 일정은 12월 14일 화요일입니다.
네.
10시부터 11시까지 1시간이에요.
네.
1시간 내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선착순으로 입금을 하시게 되면 선착순 번호가 부여가 됩니다.
아,
네, 그럴 때 입금자명은 반드시 이름, 그 다음에 주민번호 앞 6자리를 붙여서 입금자명에 써주셔야 되는데요.
네네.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 97년 04월 24일생이다. 이럴 경우에는 홍길동 970424라고 입금자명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14일 날 하루 1시간만 한 100만 원씩 입금을 하는 거예요?
네. 네네. 1시간만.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100만 원 입금을 했을 때 그때 빨리 입금하신 분부터 순번 부여가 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다음에 그 입금을 하고 나서 그 뒤에 일정이 어떻게 돼요, 그럼?
네. 네. 네, 그 다음 날인 12월 15일, 네, 수요일입니다.
네, 네. 아, 네,
예, 10시에서 6시까지 여러분들이 부여받으신 그 번호를 가지고 견본주택으로 방문하시면 되고요.
네, 네,
견본주택에서 오셔서 동호수를 지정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만약에 지정 받으신 분에 한해서 계약금의 1차분인 4천만 원을 입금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입금을 하시고 나서 똘똘한 한 채 그러면 계약서를 또 작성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계약서 작성하셔야 되는데요.
네. 네네.
12월 16일부터 12월 19일까지 계약서를 작성하시는데요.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 견본주택으로 오셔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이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똘똘한 한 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만약에 견본주택을 못 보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럴 경우에는 저희 상가나무 부동산으로 전화를 하셔서 예약을 하신 후에 견본주택을 보시면 되고요.
있겠죠. 네. 네.
견본주택을 보시고 난 다음에 마음에 들어 청약하고 싶어, 예, 그런 경우에는 의향 접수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으로 똘똘한 한 채 의향 접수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